전국의 십칠 개 시도 지역에 사천삼백, 사천사백이십만 유권자 여러분, 존경하는 십팔 세 이상의 우리 뜨거운 젊음의 열기를 가지는 젊음이 넘치는 우리 유권자 여러분, 바로 내일은 대한민국이 흥하느냐 망하느냐 갈림길에 놓여있는 날입니다. 대한민국 일 인당 지디피가 삼만 오천 불 시대를 치솟고 있는 이 시대에 대한민국의 세계 세계 초일류기업 경제 십 위의 대국으로 가는 이 시점에 아직도 약 오십만 명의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분들은 지금도 자살을 하고 전 세계 오이시디 국가들 중에서 자살률 꼴찌 일 위입니다. 저출산율 일 위입니다. 여러분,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는 위대한 지도자 누굽니까? 누굽니까? 바로 기호 육 번 허경영 후보인 것입니다. 맞습니까? 맞습니까? 존경하는 서울특별시민 여러분, 그리고 대한민국의 십칠 개 시도지역의 오천백육십만 국민 여러분, 정말 간곡히 호소의 말씀을 올립니다. 저는 약 여덟 차례 사십 년 동안 대통령 선거를 치러봤지만 이렇게 주사파 사회주의 국가라 인해서 정말 오 점 육 퍼센트의 예비 후보 때 우리 기호 육 번 허경영 대통령 후보께서 두 번씩이나 오 점 육 퍼센트의 양자 약 삼 등을 달리고 있는 그 시점에 대한민국의 정치, 경제, 사회의 언론 보도가 공정하지 못한 공정과 상식이 통하지 않는 나라, 바로 입법부, 사법부, 행정부가 다 장악된 이 나라에서 어쩌자고 기호 육 번 허경영 대통령 후보를 빼놓고 여론조사를 여러 번 믿을 수 있겠습니까? 바로 가짜 여론조사인 것입니다.
맞습니다.
가짜 여론조사야말로 대한민국의 사천사백이십만 유권자 여러분들께서 바로 삼월 구일 내일 바로 깨끗한 소중한 한 표로 우리 기호 육 번 허경영 대통령 후보를 반드시 당선시켜 주시기를 간곡히 호소드립니다.